안녕하세요. 친절한 부동산 티비 일 점 오 룸의 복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뚜루뚜루뚜. 우선 방 옆에 코너로 들어가 볼게요.
오늘 미
뚜루뚜루뚜. <laughs> 욕실입니다. 욕실 전에 이렇게 세면대가 밖으로 분리되어 있어요. 이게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답니다.
호텔식 구조. 네.
자, 샤워부스 따로 분리되어 있고요. 네, 욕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. 콧노래를 하면서 샤워를 하실 수 있는. 그리고 방 일단 들어가 보시면요.
그리고 여기
방 창문이 너무 눈에 띄어요.
정남향.
크게, 네, 정남향에.
채광 너무 좋습니다. 미세먼지가 좀 안 좋아서 그렇지.
그리고 전 창문 밑에 이, 이 부분, 여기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왜요?
전면창? 여기다 활용도가 너무 높지 않아요? 책 꽂아도 너무 예쁠 것 같고, 화분 올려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애들도 쑥쑥 잘 자라고.
그리고 여기 앞에 맞은편 건물 옥상이 있는데 한편에 정원, 정원 같지 않습니까?
가든이네요, 가든. 여기 가든 무슨 건물인데 이렇게 가드닝을 잘 해놨지?
무슨 건물인지 몰라요?
코지웰이구나. <laughs> 아, 이쪽 너무 예뻐요. 여기, 여기 디귿자 주방이에요.
신혼부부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정말요. 정말 정말요.
그리고 저기 이제 또 정남향 예술이죠.
네, 여기도 네, 정남 도망다니고 있네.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?
넵.
근데 여기서 이 층 계단이 안 보이는 것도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구조 잘 만들었네, 정말. 이 가벽, 이 가벽도 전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여기로 올라가면 네, 여기 사이사이에도 네, 아닙니다.
그리고 이것마저도, 아이고 죄송해요.
수납이 있습니다.
이것마저도 전부 다 수납.
네.
요것마저도 기계 머신 출동.
네, 수납 오픈 머신. 참 사이사이 알뜰하게도 진짜 해놨다.
그죠?
진짜. 참 사이사이 알뜰하게도 깊이 깊이. 아, 정말 돈 넣어놔도 되겠다, 돈. 금고.
그런 거. 진짜. 도둑이 문 열다가 지치겠다.
어.
계단 올라가 볼까요, 서 팀장님?
네, 다녀오셔요. 어, 너무 예쁘다.
저 조명마저 너무 좋.
여기서 조명 보이는 것도 너무 깜찍하고요. 지금 수납장 문 오픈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리고 여기 거실 공간이 웬만한 작은 원룸 방만 해요. 혼자 사는. 그 정도로 공간이 꽤 괜찮아요. 팀장님 이거 못 살아가지고 지금.
사실 제가 여기 들어오려다가 못 들어왔습니다. 여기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데요. 한번 끝인사 한번 해볼까요?
아스하임에서 만나요, 우리.
제발 안녕.
안녕.